태우가 가봐, 들어가, 들어가 봐.
소희야,
팀별로 가, 팀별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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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됐다, 됐다. 가라고 민서야. 오케이. 눌러, 아영아. 아영아, 물러지 마.
자, 올려주고.
윤주야, 짱방.
자, 바짝 가, 바짝 가.
눌러, 눌러, 됐다.
호준아, 기둥 좀 했어. 자, 돌아.
윤주가 여유, 여유.
장하준, 전화준 빨리 빨리.
빌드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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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드업. 또, 또.
자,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반대.
자, 쉬어.
됐어, 가, 가, 안 떨어져. Good.
자, 윙, 윙, 장하준.
눌러.
야, 이 장하준. 라인 타, 라인 타.
아영아, 윤주이, 서우도 있어, 서우도 있어.
아, 너 진짜 미드필더냐?
그렇지, 빌드업해, 빌드업해, 빌드업해.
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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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괜찮아.
나와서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하프라인가 올려.
또, 또.
아르투로 올려.
오케이. 또, 반대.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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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여유. 그렇지. 해, 민서. 마무리까지, 민서 마무리까지.
오케이, good. 자, 패스.
채린아 내려와. 사랑이가 내려와줘.
자, 장하준 공간 패스.
아영아 땡겨.
드리블, 드리블. 빨리 드리블. 야,
사랑이 와, 사랑이 와, 사랑이 와. 해.
뭐? 아, 저 새끼 뭐 하는 거야? 야, 장하준 집에 가겠다. 드리블 치고 집에 갈래?
오케이, 민수야 올라가. 끝까지 올라가.
압박! 장하준 압박 들어가! 같이 압박! 전하준 압박 안 들어갈래?
소희. 그렇지. 됐다, 소희야. 마무리. 소희 제발. 오케이.
너 나와. 압박 안 들어갈 거야. 너 집에 뭐 한 거야?
성우야.
너 저거 뺄 거야.
소희, 소희, 소희. 민지야, good 패스. 얘들아, 얘들아. 윤주야.
뭐 하는 놈이야 이거?
하던 거 해봐. 알겠지?
아, 이거
뭐 해봐. 그렇지, 원투. 강하게! 강하게. 안 되면 빼야지. 여유. 끌어내, 끌어내, 채린아, 끌어내, 끌어내, 끌어내. 연결. 다시, 다시 윤주 도와줘, 일로.
잘한다. 와.
오케이. 채린, 채린.
나오면서 해야 돼.
다시 빼서 만들면 되잖아.
뛰어.
서울아 올라와, 준비해.
빨리 좀 해라. 아,
야, 도호야, 뒤로 나와.
올려. 그렇지.
됐다, 소희. 마무리. 오케이.
와, 미쳤다.
야, 전화준 나와.
소희야. 자, 채린아.
장하준 나와.
빼서 빌드업해서 다급해서 나가야 돼.
아영아, 빌드업해서 나가.
풀자, 풀자, 풀자.
아.
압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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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해. 야, 압박해. 아영아 눌러, 아영아 눌러, 아영아 눌러. 됐어.
다 됐어, 됐어, 됐어. 소희야, 소희야, 소희야.
소희 나가, 소희 올랐어, 위에 거.
그래.
소희 위에 거.
거기서, 거기서.
소희야 이거 사랑이 줘.
아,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사랑 끝까지.
괜찮아, 괜찮아.
뛰어 반대.
자, 윤주 기다려.
강주호 봐, 주호,
체린아 온다, 체린아 온다.
채린이 온다.
주호.
오케이.
오케이, good.
민지 여유, 여유.
괜찮아, 네가 해. 툭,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해. 툭.
크로스.
크로스. Good, good.
Good.
아, 뒤에 줘.
자, 윤주 눌러, 눌러, 눌러.
그렇지.
그렇지.
뒤에
또 만들어.
연결.
줘.
윤주야 만들어. 그렇지.
만들어, 만들어,
지성아, 사이드야.
만들어.
자, 공간.
체린아 눌러. 윤주야 눌러. 오케이. 아니, 체린 사랑이 good.
뭐하냐? 뭐하냐?
사랑 그렇게 뛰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윤주야.
해.
사랑 밀어.
야, 밥에 서주라. 아, 뭐하냐?
마루야, 더 한 칸 올려야 돼, 더. 볼 봐.
강세영이.
이거 마루 이거 안 해줘.
여유. 킵, 킵, 킵.
아빠.
자, 아영이랑 윤주 빌드업 작업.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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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뿌려, 뿌려, 뿌려.
주호야. 서주라. 자리 바꿔.
계속 만들어.
형태, 형태. 다시 만들어. 체린이.
자, 세영, 윤주.
다시 윤주, 다시 윤주. 아이씨. 아이씨. 민지.
공간 있잖아, 정우야.
주호야.
너무 찍기만 할 거야.
잘 잡아야지, 각을.
봐봐.
뒤에 줘. 전방 압박 잘해라.
체린이 주고 다시 윤주.
아. 야, 힘 라인 어서.
윤주에서 아영.
힘 라인 맞춰서.
왜냐면 그러면 쟤네가 더 뛰어야 돼.
야, 강주호 빨리 받아.
민지 알겠지?
내려가서 힘 붙잖아.
민서야 볼 봐.
어디 줄래? 서주라.
사랑아 짱 봐야 돼 이거.
서주라. 레프트 윙.
눌러, 눌러. 됐다 사랑아.
지우야, 지우야, 아까 패스 저렇게 나갔어야 돼.
안 되면 뒤에 해도 돼, 뒤에.
윤주야 32번.
거기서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사랑아 왼쪽 8번. 윤주, 윤주. 오케이.
정민이 너무 밀지 마.
아영아 윤주, 윤주.
윤주 찾아서 받아, 윤주.
강주호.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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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른쪽 가고 서주라.
자, 상민이.
왼쪽 윙으로 오라고 바꾸라고 둘이 자리.
쭉 열어.
주호야. 주호 안 되겠다.
그렇지.
뒤에, 안 되면 뒤에.
아,
아영아, 달라고 해.
이거는, 아, 움직임하고 좀 나이스야. 지우 나이스야, 이거.
그렇지.
호승아, 호승아. 호승, 호승. 이 움직임 좋았어, 이거.
체린 밀어.
나이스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윤주
가져가. 가져가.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안 되면 채민이 뒤에 쭉 불러.
안 되면 빼.
태건아, 태건아. 스트라이커가 오면은 그냥 따라와.
괜찮아, 괜찮아, 윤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라와서 커버해줘야 돼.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돌아 돌아. 어디다 주는 거야?
그렇지, 사랑아. Good. 또, 또, 또. 체린이 오버랩.
받아야 돼.
도도.
그렇지. 눌러, 눌러, 눌러. 그렇지. 눌러, 계속, 계속. 윤주 거. 와, 체린이 눌러.
서주라. 1대1해 1대1해.
아영이 준비해.
접고 그래. 자, 올려.
오케이.
아.
사랑아 미리 당겨봐 미리.
마루야, 좀 빨리 올라가.
아.
같이 들어가고 현주 안쪽이야.
저거 빼야겠다. 저 몸 근처인데 여기 무서워하는데.
가! 가! 가!
됐어 됐어. 오케이. Good good. 체린이 가 체린이 가.
아.
사랑이 받아봐.
야, 줘.
종원아 또 벌려봐.
아.
윤주야.
아, 지호가.
윤주. 됐어 됐어. 밸런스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너 아까 우리도 자리 바꾸라고 했는데 왜 자꾸 말을 안 들어?
소희 소희 소희야.
정우.
아유 늦었다. 내려와.
어!
저거는 이제 민주가
야, 빨리 올라가. 재윤아, 오른쪽이야, 오른쪽 위. 호다 롱킥 때려. 가자. 야, 올라가. 공격수 올라가.
아영아.
서준아 올라가.
얘들아 미리 지금이 움직여야 되는 시간이야 지금.
어. 골대로 가, 골대. 더 가, 더 가.
소희야 생각해 생각.
아영아 좀 안으로. 아영아.
아영이 뒤에 아영이 뒤에.
좁혀.
오케이.
안으로 좁혀, 좁혀.
사랑이가 떠야 돼.
자, 나가면서.
사랑이가 떠야 돼. 사랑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발 거, 발 거.
괜찮아. Good good.
자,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윤주 줘, 윤주 줘, 괜찮으니까 줘. 다시 받을 준비. 괜찮아, 괜찮아.
밀어 밀어 밀어. 소희 움직여.
기다리면 안 돼요.
가 가 가 가.
그렇지. 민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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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
됐어 됐어 민서.
아.
잘 봤어, 잘 봤어.
찬민 임찬민. 사랑이 거. 그렇지 괜찮아.
빨리, 빨리, 됐다, 됐다, 됐다. 발끝.
그렇지 괜찮아.
서준아!
Good, good, good.
살려, 빨리 살려, 살려봐. 아, 스로인, 빨리 스로인.
세빈,
잘했어
스로인, 빨리 스로인.
세빈.
잘했어.
서준, 그렇지. 서준아, 붙었다, 붙었다.
민지 뛰어줘야 돼. 민지 뛰어줘야 돼. 민지 뛰어줘야 돼.
준비.
돌아.
눌러.
골대 잡아야지.
하나 눌러.
가.
자, 민서야 준비해.
그렇지. 해 밀어.
지혜주 뭐하냐? 빨리.
자, 아영, 아영, 아영.
얘네들은 그래 투지라도 있잖아. 니네는 투지도 없냐?
오승아 오승.
강아지 투지가 없어? 민주 오른쪽 위와.
연결. 오케이 연결.
아, 시원이 봐봐. 졸라 열심히 뛰잖아.
세빈 나간다. 반대 이거 못 잡으면 좋다.
양재현
그렇지.
오케이.
열심히 뛰잖아.
하나 접근해.
너는 뭐 수비도 안 하고.
혼자 혼자 해. 뛰어!
지혜준, 달려, 달려, 달려.
아이.
계속, 계속 해.
어이구 좋아.
패스.
민지 좋아.
그렇지.
사랑아 좋아.
자, 아영.
야, 지혜준 봐봐. 5대도 얼마나 열심히 뛰냐. 어?
오케이.
너 뭐해? 수비 하나 하고 드리블 치고
여유 만들어.
자, 윤주야, 윤주야, 윤주.
갔다 오고. 야, 재윤이 봐봐. 얼마나 열심히 해.
다시, 다시.
높이 올라가면서 수비 열심히 하잖아.
괜찮아, 괜찮아.
보면서. 반성 좀 해라. 골!
오, 골!
나이스!
아!
슛!
때려!
나이스!
와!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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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자, 올라가. 코너킥, 코너킥이야. 한선 중거리 슈팅 준비하고. 아, 지혜준, 오케이. 자, 쳐. 지혜준 날라가네, 지혜준 날라가네. 자, 세게.
아니, 1년 차인데 왜 이렇게 차이나?
괜찮아, 괜찮아.
기다렸다가 오면은 이어서 가게.
시에라 받아야 돼. 거기 보고 있으면 안 돼.
지혜준 1번. 1번 들어가. 지혜준 빨리 들어가. 자, 슛! 자, 마무리.
빨리 밀고 올라와. 빨리 밀고 올라와. 빨리 밀고 올라와.
자, 좋아, 좋아, 좋아. 백.
출발, 출발, 출발.
가야 돼.
얘들은 더 잘하.
세영 가야 돼.
한선 같은 팀, 같은 팀, 같은 팀, 같은 팀. 발. 자, 지혜준 붙었다. 지혜준. 지혜준 빨리 지혜준. 뭐하냐? 한선 좋아.
뒤에 윤주.
얘네들은 허리하네.
안전해서.
민지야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자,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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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다시 만들어.
그렇지.
태건, 현준 위치 바꿔 현준이랑.
오케이. 지혜준 가, 가. 재윤 어떻게 할래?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면서, 라인 타면서.
접어. 패스. 그렇지. 나이스. 재윤 잘했다. 접어. 때려. 나이스. 좋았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서준 좋아. 배운 거 잘 나왔다. 배운 거. 야, 화이팅 안 해!
화이팅 없어.
야, 끝나면 알아서 해. 이 새끼들 화이팅을 안 해? 아, 4학년 다 조져야겠네.
한성이, 아, 씨.
나이스! 좋아! 좋아! 롱킥! 서준이 봐! 서준아, 라이트! 서준아, 라이트! 서준아! 서준아! 뭐야?
받아, 사랑이 받아.
쟤 또 공 안 보고 찼지? 아. 장세영! 장세영!
시에라 오른쪽 백으로 가.
서준아, 거기 가운데 라인 타야 돼.
지용아 수비형으로 올라.
알았지?
현준이 왼쪽 백으로 얘기라 그래.
나 여자애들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봐.
장세영! 가운데 좀 좁혀! 롱킥! 공간 봐! 롱킥!
예측, 예측.
붙어!
짧아, 짧아, 사랑아, 짧아.
공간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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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이거 컷.
야, 서준아, 돌아!
눌러, 눌러.
패스! 시오! 시오! 오케이!
그렇지, 재현이.
재윤아, 해봐!
Good, 민서야.
윤주야, 이거 안 쳐줘도 돼.
강사하고 같은데.
야, 빨리 해! 왜요? 왔잖아. 빨리! 진행해!
사랑아, 뒤에 25, 25. 너무 몰려있다, 너무 몰려있다.
온다.
반대! 서준아! 그렇지! 서준아, 마무리! 마무리! 서준아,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야, 왜 벌려? 잘라 들어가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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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아영아,
화이팅도 안 하네. 아, 진짜 조져.
가운데.
진짜 죽여버리네.
또, 또.
그렇지, 쇼. 왼발. 그렇지, 골.
됐다. 아, 좋아, 좋아. 쉬어, 잘해. 좋아, 좋아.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이렇게 스텝으로 가야지. 너는 발만 이렇게 가잖아.
한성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압박 준비, 압박 준비, 압박. 지혜준. 자, 서준아 준비해. 서준아, 찬스. 서준아.
야, 시원. 정민이 먼저 수비형으로 가봐.
장세영, 너 화이팅 안 했지?
정민아, 너 스트라이커로 올려.
다 끝나고 좀 더 알아서 해.
시원아, 아, 현준아, 시원이, 여기에서 시원이 수비하고 운동하고 파이팅을 안 해? 현준아, 너 공격형이야. 아, 저기 지호아, 너 공격형이야.
어이구야. 걷어내, 걷어내. 한성이 안 돼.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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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민지야, 빨리 소희 발 밑에.
내려, 내려.
공간에다가, 공간에다가 빨리 던져줘.
시호, 빨리. 서준아.
넘어가도 돼, 정민아.
공간에다가.
서준, 서준 또 벌려. 빵! 달려. 오케이, 뒤로 가, 뒤로 가.
세린이 가고.
서준아, 수비 너무 가담하지 마. 공격 준비해.
세린이 가고.
4번, 14번만 잡아줘. 지혜준 잘 좀 해, 알았지?
소희야, 사이드로 쭉 빠져나가.
길 만들어, 길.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일단 안 나가게 먼저.
됐어, 오케이. 다시. 소희야, 길 잡아, 등지고 길 잡아.
선크림 바르는 애 있어?
민서, 장민서 준비. 온다.
우리 중간에 아까 선크림 바르고 온다 했는데.
옳게 됐다. 야, 민서야 준비. 해봐.
빵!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민서, 너 수비 그렇게 하면 안 돼.
민지야, 민지야, 민지 뛴다.
앞으로 쭉!
아, 이 발밑에 좀 더 공간에서. 오, 살렸어, 살렸어.
야, 빨리 해! 수레 빨리 해!
민지야, 위치 좋아.
야, 빨리! 깊게, 깊게, 깊게! 머리 던져!
넘기면 안 돼.
자, 몸싸움 해주고!
안 돼, 민지. 공간, 공간, 그렇지.
그렇지. 와, 큰일 났다.
가지고 가.
한성이.
아유, 발끝 네가 먼저 대라 좀.
와, 좋아.
패스! 시호, 벌려받아! 시호야, 벌려받아 써야지, 벌려서!
만들어, 만들어, 찜, 찜, 찜.
자, 서준아, 서준아! 서준아! 그렇지! 힘! 힘! 자, 자, 자.
좋아.
자, 지혜준 왜 안 뛰어? 야!
그렇지, 마무리!
지혜준!
제발! 아.
너 지혜준 빼야겠다. 알았어? 다리 나왔지? 자, 지혜준 나와! 지혜준! 나와!
제주 왜 방금 걸었어? 그럼 화이팅 왜 안 해? 늦었어요. 많이 졌어. 잘했어. 서준아 안 될 거 괜찮아.
아, 아지마 이선
오케이 오케이. 집중. 괜찮아 괜찮아.
앞에 한다, 앞에 한다. 서준아 앞에 한다.
서준아 왼쪽! 서준아 왼쪽!
앞에 짧게 하잖아.
자, 지금 잡아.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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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가.
기현아 주위를 살펴봐.
자, 압박 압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뺏었다. 론도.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한성이 큰일 났다. 한성이 큰일 났다. 우와.
소희야. 소희가 위치를 잘 서서 볼이 잘 가는 거야. 알겠지? 준비가 잘 돼 있는 거야. 알겠지?
해봐, 해봐. 서준아 해봐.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끝까지 해. 포기하지 말고.
자, 해보자. 자, 옆으로 서준 옆으로 벌려서 받아.
올라서, 에이, 처지지 마, 올라서.
이제 서준이 세게.
강하게 눌러.
그렇지.
어, 그렇지.
잡고. 그렇지.
자, 전화주고 찔러 찔러.
좋다. 연결, 연결, 연결.
그렇지. 찔러 찔러.
그렇다.
서준아 됐다.
그렇지.
세린이 good. 여유.
자, 해봐 해봐. 서준이 서준이 거.
아, 좀만 더.
아, 피지컬이 지금 밀리냐 왜. 자, 빨리 빨리. 장세현 뭐하냐? 여기 여기
기현 기현.
제발.
전화준. <laughs> 하하, 전화준 뭐하냐? 아, 쟤.
그냥 5학년인데.
자, 민지 벌려. 민지 벌려.
아, 한성이.
완성이 좋아. 패스 그렇지. 자, 미들 보강. 제유라 보강. 서준 그렇지.
그렇지.
자, 가 가 가 가 가 가. 서.
됐어. 안 되면 뒤에 윤주아, 윤주아, 윤주아.
강원도 뭐하냐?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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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준아 뛰어, 서준 뛰어.
서준아 서준아.
같이 해줘, 같이 해줘.
서준아 뭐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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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강세 뭐야? 빨리 빨리 해 해. 강세 뭐하냐? 강세호 더 빨리 차.
또, 또, 또.
강세호 뭐하는 거야? 강세 나와. 아, 너 수비 들어가.
다시 만들어, 만들어, 사람.
사이드 백수비다 백수비야.
그렇지.
빨리 잡아.
소희.
한성이 한성이.
됐어. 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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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좋아, 소희야, 소희. 괜찮아? 소희 한번 쳐.
민지야, 너 한번 잡아.
자, 민서, 소희.
한지야, 한지야, 너 뭐해, 수비.
Second ball, second ball. 라인 보고.
야, 좀 나가! 전반 수비라고!
민지야, 민.
와우, 잘 찬다, 야.
하나 뛰어가.
야, 2번, 2번.
둘, 둘. 아영아. 둘, 둘. 골대로 붙여, 골대로.
머리 대, 머리 대. 머리 대.
전화준 수비하지 마!
체리나, 체리나 와서 끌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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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와.
2번이야, 2번.
체리 달라고 해. 그렇지, 끌어와, 끌어와, 더 끌어와, 더 끌어와.
사이드 막아줘야지, 서진아, 나와서.
됐어, 됐어. 마무리, 마무리.
아, 시원한데 그걸
오케이.
안
소희, 사랑. 체리나, 그거 해주면은 제가
소희야.
소희야, 코너킥 첫 골이네.
얘네 가져봐. 얘들 안 하는 거야.
또, 서로 말하면서 서로 다 같이, 다 같이.
사랑 미리 잡아, 미리 잡아. 8번. 윤주야, 나와서 30번 잡아야 돼.
공 온다, 공 온다. 또 만들어.
됐다, 만들어.
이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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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 윤지야 온다. 윤지야 온다. 커버. 체린이 빨리 내려가라. 공 돌리고.
여유. 끌어서 반대.
가운데 달라고 해. 윤지야 달라고 하고. 그렇지. 이거 해봐.
여유. 소희. 자, 기다려.
혼자 혼자 해.
민준아, 민준아 빼고 와.
사랑아 온다.
그렇지. 소희 리턴.
기다려, 기다려 온다.
만들어, 만들어.
한지야, 오른쪽으로 나와. 한지 오른쪽. 양쪽으로 가운데로 다시 들어가. 플레이, 플레이. 수비 재밌어?
눌러. 그렇지. 해봐, 해봐. 됐다, 됐다. 됐다, 소희야. 어?
에.
돌아도 돼. 지금 돌라고 얘기하면 되잖아, 주변에서.
자, 재윤아, 교체! 벌려, 속 벌려, 속 벌려. 재윤아, 나오면 들어가야지. 고생했다, 재윤. 물 마셔.
한지야,
야, 재윤아.
늦었어, 이미 저기 전환됐어.
야, 라인 올려! 한성아, 라인 올려!
한지 쭉! 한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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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라.
패스 언제 할래?
만들어, 만들어. 괜찮으니까 만들어. 민지 여유 만들어.
가지고 나가, 가지고 나가. 세린이, 세린.
뒤에 받아, 뒤에 받아.
자, 아영이 맞춰주고, 아영이, 아영이.
자,
아영이.
옳지. 나가. 사이드. 그렇지.
또 다시, 다시.
또 나가. 고체리 나가.
오우. 와. 아, 나이스야, 지성. 한지야, 한지 나. 한지야, 빨리 나.